네, 그림 읽어드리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먼저 본 시간에는 그림의 어원에 대해서 설명했잖아요. 그리움도 그림의 어원 속에 있다. 오늘은 그림의 기본 목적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서양 미술사학자이신 존 버거가 한 말 중에 그림의 기본 목적은 그곳에 없는 그 무엇인가를 불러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어느 장소를 갔을 때 그곳에 없는 그 무엇인가를 푼크툼처럼 낚아챌 수 있는 것, 이것이 예술가의 혼이죠. 예술은 표현 방식은 두 종류로 나뉘죠. 하나는 남종화와 북종화입니다. 우리 문인화를 비교했을 때요. 남종화와 북종화는 선종의 두 개념인 남종선과 북종선에서 왔죠. 남종선은 혜능선사의 돈오, 즉 깨달음은 한순간에 온다라는 가르침에서 남종선의 개념을 따왔고요. 북종화는 북종선, 즉 신수선사의 돈오, 깨달음은 한 번에 얻어지는 게 아니라 점차 점차 깨달아가는 것이고, 또 한 번 깨달았다고 해도 그 깨달음이 점점 약해져서 다시 더 수행을 해야 된다라는 점호에서 왔습니다. 이 북종선의 개념은 북종화, 즉 채색화로 발전했고요. 남종선의 개념은 남종화로 와서 사의화의 개념으로 확장됐죠. 사의화라는 건 즉 마음속에 있는 그 무엇인가를 한순간 그려내는 겁니다. 이것이 이 그림, 제가 두 가지 그림을 들고 온 이유입니다. 한 그림은 굉장히 빠른 속사, 굉장히 순식간에 그려낸 거고요. 한 그림은 조금 그래도 여유를 갖고 그려낸 겁니다. 하나는 남종선을 대변하는 것이고 하나는 북종선을 대변하는, 그래서 남종화, 북종화. 물론 이건 북종화는 아닙니다. 단 소사의화라고 하는 그림일 뿐이에요. 대사의화, 소사의화일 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념은 그렇게 간다는 얘기죠. 이것이 그 표현 방법은 달리하더라도 그곳에 없는 그 무언가를 그려내는 예술가의 혼입니다. 종횡은 모순의 쌍방입니다. 하나가 일어나면 그것을 부딪히게 딱 새로운 개념이에요. 여기에 새 하나, 두 마리가 있다고 칩시다. 한 마리가 여기 있고 한 마리가 여기 있는데 나란히 볼 것이냐, 나란히 아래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것이냐, 이렇게 갈 것이냐에 따라 설레임, 만남, 이별, 눈물 이런 감정을 넣을 수가 있죠. 그 속에는 선질의 다양함을 표현하고 또 기능이 가능하다면 말이죠. 여기에서 감정이 빠진 모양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없는 어떠한 감정과 깨달음 내지는 순식간의 이미지, 인상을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작가의 관점인데 그곳의 종횡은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본보기를 그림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그림을 보도록 하죠. 여러분, 이 그림을 보고 잘 그렸다는 느낌이 드나요? 저 솔직히 처음에 이 그림 볼 때 뭐 이렇게 성의 없이 그렸어, 이런 느낌이 처음 제 느낌이었거든요. 그림 가운데 종횡 관계는 비교적 중요한데요. 종횡은 모순의 쌍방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있는 것 여기서 찾아보십시오. 소나무 두 그루 가장 크게 와 있고요. 이게 대나무처럼 그려져 있는 풀 정도입니다. 그리고 가로로 보면 이렇게 시냇물이죠. 그리고 그 위에 산, 그리고 집 두 채 언덕 정도입니다. 이렇게 심플한 그림, 화면 속에서 그저 소나무와 대나무처럼 보이는 것, 그리고 낮게 웅크린 초옥 두 채, 온통 바람만 일고 있는 이런 그림을 보고 종횡을 여기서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 금방 저는 다 가르쳐 줬죠. 앞에 있는 나무 두 그루가 세로 종자, 그 다음에 시냇물과 초옥 산이 그렇죠, 가로로 횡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림이 이 모순이 충돌 없이 한 화면에서 드러날 수 있는 것, 이것이 종횡의 역동성 또는 변화를 일으키는 정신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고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는 이 그림을 보면 그냥 차라리 어떤 바람 사이로 견딜 수 없는 고독을 풀어버리려는 거 아닐까라는 느낌을 들어요. 심지어 먹과 붓의 까칠한 질감이 화면 속 바람소리와 절묘하게 어울린다는 생각도 들고요. 심지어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 누구다? 그렇죠. 추사 선생의 제자인 고람 전기예요. 25살에 그렸다고 보기엔 너무나도 그림이 독필이고 갈필이고 좀 몽땅붓입니다. 붓마저도 끝이 갈라진 이 몽땅붓으로 이처럼 바람이 지배하는 어떠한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 나이가 25이라니 믿기질 않습니다. 더군다나 한 호흡으로 미친 듯이 순식간에 그려냈을 거라는 짐작을 하게 되는 게 화제 끝에 도장도 이쪽으로 푹 찍었습니다. 배려 없이 확 그렸다는 이야기죠. 일단 화제부터 읽어볼게요. 계산포무도 자거 사이뜰 격자입니다. 격벽시실이라. 계산포무도를 이 집 벽을 사이에 두고 그렸다. 기유년 7월 2일 날 홀로 앉아서 해놓고 전기 사이는 이쪽에 찍었습니다. 야, 여러분, 바람소리를 기가 막히게 잡아낸 스산한 듯 어딘가 모르게 좀 아련한 화가의 붓에 공감이 절로 가죠. 겨우 25의 젊음이 그려낸 장면이라고 하기엔 너무 깊어 보이는 한숨이 흐르고 있습니다. 단순함이 주는 깊이로 따지자면 이 작품은 어느 작품과도 능히 겨뤄볼 만한데 저는 추사의 세한도와 겨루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사의 제자 전기입니다. 추사가 호조차 청출어람이라고 해서 그 고람이라고 지어줄 정도로 아꼈던 제자입니다. 30살에 죽었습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것은 홀로됨이라는 숙명을 절묘하게 이 나무, 바람, 스산함, 또 단순함으로 낚아챘고 거기에 이렇게 붓이 좀 풍요로운 또는 먹물이 가득 찬 붓이 아니라 아주 그냥 물을 쪽 빼고 붓도 거칠고 다른 것, 그것을 통해서 한순간에 푸른 고독의 절창을 그려낸 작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요, 그곳에 없는 그 무언가를 낚아채야 되잖아요. 그쵸? 지금 제가 이거 자꾸 대나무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은 포무도에서 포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포는 우리가 뭐를 얘기하냐면 그령을 이야기합니다. 그령이라는 말을 여러분은 잘 모를 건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그 결초보은이라고 하는 거 있죠. 우리 고사성어에 나온 그 암크령과 수크령이 있는데 이 풀로 새끼를 꼬아서 그 나온 데서 결초보은이라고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그령을 한글 사전이나 우편으로 단순 대비해서 알 수도 있겠지만 포가 지풍초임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동북아의 초목조수 이름은 한약재에서 따왔죠. 이 포는 지풍초라고 했어. 바람을 아는 풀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나무처럼 그려놓고 바람을 아는 것이 무성한 풀임을 암시했습니다. 그래서 화제를 읽지 않으면 우리는 이걸 그냥 대나무라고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본초강목이나 이런 데서 좀 이름을 알 수 있는 이 그령은 고유의 이름을 그령이라고 하지만 한자로는 지풍초라고도 하고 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우리는 어떤 것을 알 수 있느냐? 그 가녀리고 힘겨운 것이 바람에 흔들리는데 그것을 풍부한 물기를 머금은 것으로 그리기엔 용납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심지어 화제도 그 풀기운 그대로를 툭툭툭툭툭 쳐서 썼습니다. 심지어 도장 찍을 자리도 배려하지 않고 쓰다 보니 이쪽으로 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젊은이의 한숨, 깊이감을 종과 횡으로 모순됨 없이 그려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은 그 속에 없는 그 무언가를 잘 드러내는 일이라고 그랬죠.
심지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25 그 젊은 나이에 학문과 예술에 뛰어났던 전기는 계산, 시냇물이 흐르고 산이 있는 초옥 두어 채 사이에서 홀로 이 스산함과 푸른 고독의 절창을 부르다 못해 붓을 휘어잡았습니다. 붓에 먹물은 없습니다. 그리고 고요합니다. 순식간에 그리고 화제를 쏘고 낙관을 했습니다. 이곳엔 무엇이 머무르나요? 저는 살아있는 것은 다 외롭다. 그런 느낌의 절창의 한 순간을 낚아챈 푼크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종횡을 통해서 이렇게 자기의 감정, 그 슬픔, 기쁨 또는 외로움 또는 화합, 눈물, 서러움 이런 공기를 붓끝 사이와 빠름, 그리고 갈필과 화제, 그리고 몇 가닥의 순식간에 그려냈던 이 작품이야말로 저는 세한도 못지않은 허허로움이 이곳에 있지 않을까라고 느껴봅니다. 여러분, 그림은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림과 대비되게 아주 화려하면서도 부유한, 부유라고 하는 건 풍부하고 넉넉한 그런 그림을 하나 만나봄으로써 한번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하죠. 네, 이 그림은요, 앞 그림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앞 그림은 순식간에 찰나를 잡았다면 이 그림은 조곤조곤 시간을 오래도록 그려낸 작품처럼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기세를 뻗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종횡이냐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제가 멤버십에서 강의했었던 선로정리 오자결을 모르는 겁니다. 실질적인 선과 또는 꽃이나 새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의 허선을 이해하지 못한 거죠. 이 새가 어디가 어떻게 종횡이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 해서 이거와 종횡이냐, 그게 아닙니다. 새의 허선이 이쪽을 보고 있다가 이쪽을 보면서 모순되게 되게 있죠. 그냥 종만 있고 횡이 없다거나 횡만 있고 종이 없으면 그림은 단조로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종횡은 모순된 쌍방이지만 그 모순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또한 역동감과 어떤 참신한 정신이 생기게 되죠. 이런 걸 통해서 새를 어떠한 그 횡선 또는 종선에 처리한다는 것은 허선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이 종횡 관계를 가졌더라도 화면이 층차감이 없다고 그러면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
평면화돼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이 둥치 위에 새가 앉고 새가 쳐다보는 곳을 새가 딴 곳을 쳐다봄으로써 시선을 계속해서 안내해 주면서 공간 이동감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이것이 바로 화면을 종횡으로 엮어나가는 겁니다. 기쁨과 슬픔으로 교직하고 시간과 공간으로 교직하고 음과 양으로 쌓여가고 또 우리가 기쁨과 슬픔이 만나듯 이런 것처럼 종횡은 모순이지만 그 모순이 한 공간에 있을 때 앞작품은 허허롬을 담았다면 이곳에서는 기쁨을 담았습니다. 매화가 첫 봄을 알리는 보춘화의 특징을 갖기도 있지만 그 봄 소식을 기쁨으로 알리는 까치의 대화와 눈빛을 통해서 우리는 여기에서는 앞작품에서 봤던 허름이나 고독이나 바람감 이런 것보다는 어떤 희망과 따뜻함을 여기서 느낄 수가 있죠. 작품은 이처럼 때로는 고독의 절창을, 때로는 환희의 축복을 한 화면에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단 층차감이 있도록 종횡으로 교직해야 되죠. 음과 양, 깊은 데는 깊고 밝은 데는 밝고 또 시선이 서로 다르게 교차하면서 생기는 충돌이 오히려 더 아름다운 변화를 끌어내는 거죠. 여기에서 새가 같은 방향으로만 쳐다보고 있다면 어색했을 거고 또 가지가 한 방향으로만 계속 갔다 해도 재미가 없었을 겁니다. 울타리만 같았겠죠. 그런데 거기에 어떠한 것이 툭 튀어나와서 꽃 한 송이가 비껴 핀다면 우리는 그곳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종횡은 모순의 쌍방이지만 이곳에서는 시간과 감정과 층차감을 우리는 서로 엮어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절대로요, 못 그린 그림은 없습니다. 안 그린 그림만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깊이감과 안목을 통해서 그곳에 없는 그 무엇인가를 낚아채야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이곳에서의 이 허선, 즉 새의 눈빛이 가는 시선도 하나의 기세, 형세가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배우고, 여기서는 실제적인 종횡이 아니라 허선으로서의 어떠한 종횡을 여러분이 발견할 수 있다면 그림 보는 안목이 한층 더 늘어난 겁니다. 앞작품과 이 작품을 통해서 그 단순함과 또 복잡함, 그리고 또 명료함과 좀 어떠한 이렇게 쌓아감, 그리고 순식간의 빠름과 느긋함, 그리고 단순함과 부유로움, 이런 것들이 비교 속에서도 이야기는 있고 그곳에 없는 그 무엇인가는 불러낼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셨다면 더할 나위 없는 그림 보는 안목이 늘으셨을 겁니다.
네, 그림을 통해서 만나본 여러분의 이야기 어땠나요? 그림은 그림일 뿐만 아니라 그곳에 이야기가 있고 생각이 담겨 있고 작가의 정신이 배어 있다는 것 정도는 알았습니다. 그 작가의 정신이 기법보다 우위에 있는 것이 문인화예요. 기능이나 기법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무시할 수 있을 정도의 필력과 학문 정신이 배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애덤 스미스의 가치와 가격의 차이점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한 젊은 남녀가, 특히 남자가 다이아몬드를 사서 여자친구에게 청혼을 하고 결혼하자고 합니다. 이때 다이아몬드는 어떤 가격과 가치를 가지고 있을까요? 500만 원을 주고 샀다고 합시다. 지금 500만 원이라는 현찰로 다이아몬드와 교환했습니다. 이것을 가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는 거기에 가치를 부여했습니다. 다이아몬드의 희귀성, 깨지지 않는 어떠한 단단함, 그 다음에 순백의 색깔인, 그 다음에 또 가치성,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가 갖고 있는 어떤 가치를 부여해서 값어치를 주고서 샀지만 그 가치는 여자친구를 얻어서 평생 해로겠다는 사랑의 가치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우리가 투자할 때도 그렇죠. 지금 내가 사고 있는 것은 가격이에요. 그러나 미래 가치를 담보로 사게 돼 있죠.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지금의 현장에 있는 것을 담보로 해서 미래의 가치까지도 집어넣을 수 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좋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가치와 가격은 달라요. 가격은 세상 사람을 매겨놓을 수 있지만 가격은 그렇게 매겨놓을 수 있어요. 그런데 가치는 내가 미래의 가치를 그곳에 어떠한 것을 의미를 부여하고 생산해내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가치를 갖죠. 그래서 가치는 value in use라고 그러고 사용가치라고 그러고, 그 다음 가격은 뭐라고 그래요? 교환가치라고 그럽니다. Use in exchange. 이것이 애덤 스미스가 이야기한 가격과 가치의 차이점이에요. 그 섬세한 차이점이 그림으로 들어올 때 정신으로 변환될 때 우리는 이것을 교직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모순으로 존재한다고 그랬죠? 음과 양, 어둠과 밝음, 눈물과 기쁨, 그리고 먹과 흰색과 검은색. 이것을 내가 어떻게 교차시키고 이 모순된 쌍방을 화면에 어떻게 내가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가치 있는 예술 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 거죠.
가격으로 전락한 상업이 아니라 가치를 부여한 문인의 정신이 배어 있으면 우리는 문인화를 제대로 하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가격과 가치 확실히 차이점 아셨죠? 이것이 여러분이 문인화를 통해서 그림을 읽어낼 수 있는 안목을 키우는 이유고요. 이 안목을 통해서 여러분 그림을 잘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에 공감해 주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이 해주신다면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다른 그림으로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겠죠. 모순된 쌍방인 이 종과 횡, 그것은 한 구도 안에서 긴장감과 정신 그리고 어떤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렇다고 그런다면 여러분 오늘 또 변화 있는 기법과 또 재료학을 공부하셔서 정신을 담는 데에 주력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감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감정 있는 선을 그으세요. 슬픈 날은 슬픈 선, 기쁜 날은 기쁜 선, 눈물이 나는 날에는 눈물이 나는 선을 긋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또 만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